야, 골목 예쁘다. 백화가 완전 솔나무하고 이게 뭐이고 빨간 건 뭐이고 진달래가 철쭉이고. 야, 사진 하나 찍을까? 희한하게요. 백화도 그렇고 유도 그렇고 솔나무가 억수로 많네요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어머니, 요 백화의 전신에 뭐 소나무가 많네요.
소나무야.
예, 여기 소나무가 많나 봐요.
예, 소나무가 많습니다.
아,
예, 소나무가 많습니다.
이장님이야.
머리가 허여 쭉 매고, 매고, 뒤에 매고, 수염이 흑고, 우다마요.
머리가 하얗고 뒤에 매, 메고 수염이 허옇고.
예.
이장님 도사님이라야.
예, 도사님이 맞습니다.
<laughs> 머리가 허옇고 하여튼 수염도 기네.
예.
그럼 금방 찾겠다, 그지?
예.
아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들어가면, 예, 들어가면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.
어디 간다? 어디 간다고, 어머니?
계간에.
해가네. 아, 바로 여기 해가네.
예.
가시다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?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? 예. 그, <laughs> 예, 잠깐만요. 제가 좋은 정보를 하나 가왔거든요. 머리가 허옇고, 수염이 허옇고, 수염이 긴 사람이 이장님이라 하더라고. 이장님 맞지?
네, 이장님 맞습니다.
우와. <laughs> 근데 잠깐만, 가짜 아니지?
<laughs> 가짜 아니지. <laughs>
나도 가짜 아니거든요. <laughs> 잠깐만.
대박은 둘러로 가면 한참 이겨야 되건데.
아, 진짜 농담 한 번만 맞으면 됩니까?
만져도 돼.
괜찮아요?
원래 어른들 소용을 안 만지는 긴데, 만지고
아, 예, 예, 뭐, 그, <laughs> 진짜 많네요. 우와. 근데, 도사님이에요. 아, 이장이에요. 근데 백화가 억수로 많이 그려져 있던데, 전신에 소나무더라고요.
소나무지, 소나무고, 저 철쭉 꽃이고.
예. 아, 빨간 그거는
우리 마을이 철쭉 하는 마을이기 때문에 철쭉 백화를 그리고 소나무를 그리고.
황매산 철쭉.
안녕하십니까. 합천군 가회면 덕전마을 이장 김석주입니다. 황매산 아래 첫 동네인 덕전마을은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으로 장수마을이며 삼십 가구 칠십여 명이 산나물 채취와 일부 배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. 인물로는 교수 일 명, 군의원 일 명을 배출한 곳으로 옛부터 특출한 배시를 한 분은 없지만 선비의 고장으로 지금도 집집마다 글 읽는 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늙음하게 학구열에 불타는 현장 바짝 골목 취재 들어가 보겠습니다.
김옥년 씨가 누구?
너무 가만.
할머니가 넘어가면 들고 어머니는 그거는 뭐인데?
나물이요.
나무라고.
나물로 공부할 때 뭐하러 가는 거?
나물 팔러 갈라고 저쪽.
선생한테 팔라고.
선생한테 파는 게 아니고 원래 요새 되면은 꽃구경하러 사람들이 많이
네.
아이고,
오거든. 그래 이제 이거 가서 팔라고. 이 취나물은 모두 다 여 산에서 뒷산에서 뜯어내기 때문에 행이 딴 데 것 하면 더 좋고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고.
보기에도 그리 보입니다. 예. 예.
근데 딴 데 취나물은 이 황매산 취나물만큼 맛이 없어.
아, 여기가 막 최고네.
그렇지.
아.
나물은 나무는 진짜 여기 최고다.
어머니 제 따라 해보이소.
응.
이거는 그러니까 예서 공부하기 전에 미리 하는 게거든. 아. 내 따라 해야 됩니다. 저 앞에 모산재가 보이네.
저 앞에 모산재가 비네.
할머니 빨리 공부를 가시다.
공부하러 가자.
할머니도 이라고.
이거 팔로 가야 돼. 들고 가야 되거든. 팔로.
빨리 공부를 가야 돼. 할매! 와 가방을 놔두고 가야.
아,
학생이 빨리 가방을 가야. 아니야, 학생이 가방을 놔두고 가면 되는. 아, 아이고. 세 번 다 쓰고 하십니까? 해필이면 와 자기 주소로 쓰고 오라 해주고. 경상도 합천군 가회면 둔내리 덕전부라 하나, 둘, 셋, 또 네 번 썼네.
네 번 썼어.
시간 좀 남던가 봐.
남자는 잘 많이 쓰면 더 좋다 카대.
아, 한 번이라도 더 써요.
그래 더 썼다.
할머니는 안 써봤는가 봐.
할매는
어머니가 안 쓰고 와 어머니가 써주는 거.
할머니 보고 써라고.
종이나 까먹어서 못 써.
아, 보고는 적는데. 야, 어머니 희한해. 잘 따라 쓰네. 할머니, 그리 매일 눌리면 공책 군형 나요. 어머니는 막 영 자부랑 죽어.
자부는 보다도 머리가
머리. 공부를 하는 게 머리 아프지?
아니요, 공부는 뭐.
할머니야.
어디도
나도 학교 다닐 때 이상하게 책만 펴면 머리가 아팠어요.
계속해야 아니, 몸이 안 좋아갖고.
어머니가 어, 그럼 어머니는 오늘 그냥 농띠 피서 그냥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십오 단을 할 건데 일단 기역부터 우리 복습으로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
다리, 다시마, 노라기, 도라지, 소나무, 수도, 석타, 시루.
숫자 다섯 개를 우리는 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책에 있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당근 한번 찾아보세요.
네 개.
당근은 네 개. 네 개. 네 개는 사, 숫자 사.
오, 잘하시네. 숫자 사로 써주세요.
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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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을 했다.
네. 오, 네.
사.
그래요. 사. 일에서 구까지. 열 번.
선생님, 내도 적어 와야 돼.
예? 뭐예요? 숙제예요?
아, 난 숙제 안 해도 되지?
숙제 안 해도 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몇 번 적으라 합니까?
우리 교실 학생만 숙제합니다.
열 번 적어 오라고.
예, 백세 인생.
열, 열 번 하면 나무 꺾을 시간도 안 끄는데.
예. 예, 예. 백세 인생 노래.
이거 열 번 적자면 남을 뜻소리가 없다 내가.
제가 준 프린트물 있지? 예, 개사행곡으로 부르겠습니다.
아, 또 뭐, 또 뭐 노래가 있어요? 노래. 십 세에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까망 눈 뜰 때까지 못 간다고 전해라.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배울 것이 하도 많아 못 간다고 전해라. 한, 한 개 빠졌어, 어머니.
뭐야 이 바이노?
뭐 산나물 꺾는다고 못 간다고 전해라. 그게 빠있네.
아, 그러네. 그거 조금 더 수정을 해야
아,
나 그거 모르는데.
되겠네.
야, 나 누가 이리 지시고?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또
<laughs> 아까 그 노래 참 좋습니다.
노래?
응.
노래 그게 좋아.
뭐, 구, 그 한해 알겠습니다.
그건 내가 안 보고 다 하네 안다.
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밤밭에 개살이 꺾는다 <laughs> 못 간다고 전해라.
예.
이러면 되네. <laughs> 그걸 그리 지으면 된다, 그지? 하기서 어머니 이거 고사리하고 나물 한다고 바빠서 막 그거 갈 여기가 없네.
아, 나 갈려도 없어.
에, 영감, 그 영감님 억수로 오래 기다리고 계시긴데.
인간이 좀 오래 있다 오르거든데.
아, 다 해놓고 고사리 말리는데 선수네.
어, 다 해놓고. 와.
<laughs> 오늘 아침에 했는데 이리 배치 좋아하나니까.
응, 오늘, 오늘 날이 좋거든. 날이 좋아, 그래.
야, 신기하게 나 이거 보니까 어머니 머리카락하고 똑같습니다. 꼬실꼬실 해가지고. 야,
내가 부산서, 저, 그, 이, 적어봐서 내가 뭘 몰랐어요.
야야, 야네 나이가 어때서? 노래네. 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 배우면 나이가 있나요? 내 얼굴을 바라보면서 주름아 퍼져라 내 나이가 어때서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이야, 다 멋지게 적은 이거 부산서 어머니가 적었는가?
부산도 딸내 집에 가서 하다 할지르는 거 내가 적어봐지.
아, 딸내 집에 가갖고 <laughs>
딸내 집에 가서 열흘 이상 어떻게 지었던지 한번 지어봐서 내가 적어봐서.
아, 지어와서 <laughs> 따, 따님이 이거 적은 거 보고 아, 따, 따님 몰라요.
모른다, 모른다. 아무.
아, 모르게 적었네.
응, 멀리 저 어디 가고 나니나, 내가 혼자.
혼자서.
말 못하는 이 내 마음 몰라주는 그 사람아, 내 얼굴을
아, 우리 큰아들한테 할까요? 아, 우리 큰아들 산만아. <laughs> 세상에 이런 게 내가 텔레비도 다 나오고, 얘 뭐, 저, 공부한다고 일 때인다. 때이고 이제 철저했기 때문에 다 했다, 오늘부터. 그래, 너 최대한 항상 조심하고 잘 지내래.
제이랑, 엄마는 촌에 와서 살면서 케이비에스에서 사진 찍으러 왔네. 그러는데 아들은 잘 있는가? 너도 참 많이 보고 싶다. 그러나마 너무 멀어 볼 수도 없고 잠들기 전에는 항상 손자도 보고 싶고 너도 보고 싶고 며느리도 보고 싶고 다 보고 싶다. 엄마 걱정하지 말고 너는 다 건강하이, 몸 건강하이 잘 지내고 잘 있거라이.
어디 멀리 계시는 곳? 아들이, 아들이 어디 멀리?
제일 황제일.
어디에 있, 이,
호주 시드니.
아, 이민 갔습니까?
예.
뭐라고 해야 되노?
강희야, 너희는 잘 있나? 며느리하고 잘 있나? 아들도 잘 학교 잘 땡기고 있지? 우리는 다 펜타 이렇게 하거나.
강희야, 히다, 히다대가 욕보자. 아들 때려 아들 다 팼나? 우리도 다 펜타.
너 어쨌든 몸 조심해라.
어, 너 우재리 몸 조심해라. 이게 우리가 말로 잘 말해서 전국으로 나가는 건데 내가 말로 잘 말해서 안 되건데.
아, <laughs> 아버지 잘 나왔어요.
사랑해요. <laughs> 그래 하지 마라. 이래. 저작손 얹어 봐라. 얹어 봐라. 자, 저작손 열 옮기소. 사랑해요. <laughs> 나서만 야채 받치고 치마 보질 않으면 야채 같은 건 안 사먹어도 고기 사먹으려고 자가면 할까? 고기나 사먹으려고 자가면 할까?
아,
어디서는 그냥 그만 무치 먹고 요네 요거면 요 쌈 싸 먹고 요 쫄그리는 또 그래서 그 먹고 무치 먹고.
예.
옛날에 돌일을 하면은 그 무, 무거운 짐을 지게로 지고 경기도 무섭고 저 산꼭대기 가서 그 산태나만 그서 하는 거야. 산태나만 비 많이 와가 산태가 싹 났다요. 그거 가서 이제 돌로 깨갖고 이제 그석에서 식이면은
그 간사를 깨갖고 이제 산태 안 나르고 싸주는 기라. 해가 꼬박 지면은 또 그놈을 짊어지고 오는 기라. 또 저녁 먹고 한 여덟 시 거기 불로 또 정이불로 열어서 밤새 또 저녁 여덟 시까지 그럼 비라야 돼. 내일 가갈 걸 끄트머리를 내야 또 그래 가가서 돌로 깬다 이거. 이래 이래 다리로 이래가 깨다가 그만 돌에 탁 버리는데 그 사이에 요, 요 몸이 알로 들어가 삐어.
아버지가.
어머. 그래갖고 이제 코꼬리를 갖고 그 돌로 이래가 꺼 땡기는 바람에 우째 그래도 팍 뛰어나와갖고 뛰어나가 나온데 여기 요 골절이 거석해갖고 병원에 가서 그래도 한 일주일 부에 안 있었다. 있어가 집에 와서 막 애들 그제 어렸거든. 애들 똥 놓은 그걸 계속 볶아갖고 볶아갖고 그래 이제 물에다 담가서 그 물로 계속 먹고.
노파티! 숙제 다 가라 있잖아.
아이고 형님 아니 나 속개를 못했다 이게 하지 뭐요.
아, 그럼 해라. 아이, 노파티, 나 이거 아무래도 할 못해서 이거 보고, 보고 쓰는 쓰는데 몰라서.
숫자는 못 하겠대요.
아, 숫자는 못해.
숫자도 형님 내가 살살 가르쳐줄게 그래 하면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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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래.
한 개만 일, 이는 두 개께 이, 삼은 세 개께 삼, 일.
예.
그러면 이자는 요래 갖고 이, 요래 갖고 요, 요 자로 돌려야 돼. 울로, 울로.
울러.
예, 울로 돌려갖고 내려고, 내려고, 너무 내려고. 그래갖고 요리 내 지로 재치. 그래. 그러면 이자가 <laughs> 되긴, 내, 내, 에, 저리 들어간 게 안 되는 게.
대, 왜, 그래, 엔째로 와서. 가만 그래.
어, 저리 들어간 게 안 되는. 옳지. 그래, 그래갖고, 곧 내려가가, 저리 꾸, 꾸녀로 들어가갖고.
요래 울러 얘가.
그래갖고,
내가 모르겠다. 일, 이, 삼, 사, 일 뭐 써봐야 알지.
그럼 저 보소. 요걸 요래 갖고, 요렇게 해갖고, 요래 갖고, 아주 십오, 삼자 요거는 요래 하면 돼. 그렇게. 안으로 들어가갖고, 그래 또.
이 대도 안 하는 게다.
이리 들어가야 되지.
아, 들어가야 돼.
에, 들어가야 되지.
어디로 나가고.
저 자로 저 자로 나가야 되지.
아.
그래, 그래. 그래야면 어떻든 뭐 삼자 돼. <laughs> 요것부터 하나 요래 꺼놓으면 돼. 요래 기억자로 하면 되거든. 됐어. 잘 썼다. 팔자.
일 하지 말라 해도 이 밭이 가, 가까이 아까워서 못 버리. 이 전부 다 할머니 다수 감자도 싹 다.
싹 다 예.
저, 저 마늘 이거 전부 다 할머니 다수.
음. 옛날에는 다 두 분이서 같이 했는데.
똑같이 하지.
음.
들러가도 같이 하고, 뭐 집에 들어도 똑같이 들어오고.
집에 어머니 공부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?
응. 안 좋지. 뭐 잘 못 태어나가지고 부잣집 태어나시면 공부를 많이 하시긴데 내는 할머니나 꼴찌와서 그때는 공부를 해가지고 먹고 산다는 그걸 생각도 못했어. 아들 많이, 많이 나오면 일로만 하니까 부자 된 줄 알았어.
아, 이 밭일하고 나물하고 이런 거 한다고 바쁜데 뭐, 뭐 한다고 그리 공부를 합니까?
응. 응. 아이고 까막눈 뜰 때까지 하나 하는 거 아이가. 날아가는 까마귀는 사람도 알고 허수아비도 알고 온데 다 날라다니는데 우리는 눈이 완전 안 떫어져서 그래서 시방 공부하러 다니는 기라. 눈을 떫으려고.
할머니 눈 떴구만.
눈은 떴지만도 그 꼴은 모르잖아. 시내 가도 차 번호를 모르니까 차를 못 타는 기라. 그래서 늦게라도 이제 배워갖고 그 글자를 알아갖고 그래 이제 어디 가는 차 어디 가는 차 그걸 알라고 시방 나가만 해도 이래 공부하러 다니는 기라. 그 시대는 못 살아가지고 못 살아가고 밥도 못 먹고 살았어. 그런 게 학교 보낼 형편이 안 되는 기라. 그러니까 맨날 뭐 나물 뜯어먹고 그 나물로 쑥, 쑥 해가 쑥밥 해먹고 송구백기가 송구밥 해먹고 그런 게 해먹기 때문에 공부할 공부는 뒷전이라고 막 옛날에는 그 시대는
누구나 할 거 없이 그랬어요.
누구나 할 것 없이 그랬어요. 요새 시대는 아이들로 가르치려고 그래 애를 쓰지만도 옛날 시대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공부 거는구만 시키려고 생각을 안 했지. 살기도 못 살고 좁게 사는 것도만 또 공부를 시키려고 마음을 몰란가. 육십 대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고 오거든 까막눈 뜰 때까지 못 간다고 전해라.